자, 오늘 고슴도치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고슴도치를 만들 시간이 생각보다 좀 들기 때문에 오늘은 간단하게 이 칼을 가지고 어떻게 도면을 자르는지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한 가지 아까 설명을 못 드린 게 있어요. 예, 어떤 도구인데 뭘까요? 보이세요? 뭘까요? 그렇죠? 예, 커팅 매트예요. 커팅 매트는 사실 칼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필요한 도구입니다. 이렇게 막 대놓고 책상 위에 그으면 엄마한테 혼나요. 예, 저는 와이프한테 혼나겠죠. <laughs> 아무튼 이 커팅 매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예, 칼날을 보호하거든요. 그리고 자기가 이 커팅 매트가 없는 곳에, 예를 들면 유리 위에서 할 때는 날도 금방 닳아버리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종이가 이게 미끄러지는 그런 사고도 있기 때문에 손도 다칠 수 있어요. 이게 될 수 있으면 반드시 커팅 매트 한 장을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저는 급하나마 A3 사이즈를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커팅 매트는 사이즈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다양하니까 본인의 책상 크기에 맞춰서 한 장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겠죠. 종이 모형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A4 사이즈, 그죠? A4 사이즈. A4 사이즈가 기준인데, 뭐 이만한 크기의 커팅 매트를 쓰셔도 상당히 뭐 좋을 겁니다만, 사실은 커팅 매트는 종이보다 좀 더 큰 게 더 좋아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저는 A3 사이즈 이상의 큰 커팅 매트를 쓰시라고 권해드리고 싶네요. 자, 이만큼 얘기하고, 이 귀여운 고슴도치는 어떻게 만들까요? 예, 일단 도면이 있어야겠죠. 도면은 여러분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리면, 따라란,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파냐고요? 안 팝니다. 예, 그냥 공짜예요. 그런데 어디서 구하냐면, 예, 여기 써있죠. 그런데 한국 캐논에는 없고요. 주소가 제가 자막으로 나갈 건데요. 이 주소를 따라서 들어가 보시면 애니멀, 예, 애니멀 카테고리에 이 고슴도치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PDF라고 하는 그림과 함께 볼 수 있는 문서 파일이 있는데요. 그걸 다운로드 하셔서 Acrobat Reader라는 프로그램으로 열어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어렵다고요? 전혀요. 그죠? 어렵지 않죠? 예, 흔하게 쓰시는 프로그램들이기 때문에 찾아서 다운로드, 출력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예. 자, 그럼 고슴도치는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제가 살펴볼까요? 영어네요.
아, 영어인데 다행히 그림이네요. 네. 아, 나왔네요. 예, 도면. 예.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걸 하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한 장짜리 도면을 준비했습니다. 예. 고슴도치. 예, 한 장. 예. 귀여워서 이거 선택한 겁니다. 절대 한 장. 예, 예, 간단해서 선택한 거죠. 예, 뭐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출력한 종이는 사실 일반 종이가 아니에요. 약간 지금 동영상으로 확인하시기는 좀 어렵겠지만 제가 이 종이는 그냥 일반 복사지입니다. 80지 정도 되는데요. 이 도면을 출력한 종이는 약간 빛이 다른 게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색깔이 약간 틀리죠. 예, 이건 약간 두꺼운 종이거든요. 약 110지 정도 되는 두께의 종이입니다. 80지, 110지, 지, 예, 그램이라고도 읽는데 정확하게 어떻게 읽는지, 아, 예, 그램이라고 아마 읽을 거예요. 아, 이 숫자가 높을수록 두꺼운 종이를 이야기하는데요. 일반 복사용지는 70지, 75지, 80지 이 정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110지, 120지, 150지, 160지, 180지, 예, 이렇게 약간씩 두꺼운 종이를 쓰시면 좋은데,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종이는 110지나 120지 정도 되면 가공하기도 좋고, 예, 만들어서 적당히, 예, 두께감도 있고, 이렇게 잘 눌러도, 예, 잘 눌러지면 안 되는데 눌러지네요. 아무튼 예, 좀 튼튼합니다. 예, 그래서 약간 두꺼운 종이를 쓰시면 되는데요. 이 종이에 대한 것은 좀 더 심층적으로 다음번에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잘라 봅시다. 뭘 서론이 긴지 모르겠네요. 자, 자를 때는, 자, 도면에 보시면 이렇게 곡선이 있고 직선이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곡선은 되도록이면 손의 감각을 익히셔서 부드럽게 잘라내시는 게 좋은데요. 이것도 힘드신 분들은 아까 뭘 자르라 그랬죠? 예, 가위로 곡선을 기가 막히게 자르실 수 있는 분들은 가위를 쓰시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아트나이프를 이용해서 곡선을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약간 확대를 좀 해볼게요. 자, 이 부분 곡선을 자를 때 곡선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쪽에 약간 직선도 있고 뭐 곡선도 있고 한데, 종이를 자를 때의 기본적인 원칙은 안에서 밖으로, 그리고 안쪽 각에서 외곽으로, 이렇게 자르면 좋습니다. 무슨 의미냐면, 자, 보시면은 안쪽 선에서 바깥쪽 선으로 자르는 게 좋다는 거예요. 볼까요? 안쪽에서 바깥쪽 선으로. 굉장히 간단한 이치지만 생각해 보세요. 이걸 거꾸로 하면 이렇게 자르다가 자기가 원하는 만큼은 그쳤다 하더라도 더 깊이 잘려버리는 수가 생겨요. 그래서 꼭 반드시 자르는 것이 끝나는 부분까지 개방되어 있는 부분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자르는 것을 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를 때는 반드시 칼날의 모양이 밑에서 땅에서 수직으로 세워져 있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눕거나 이렇게 누우면 자르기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자른 다음에 단면 부분이 지저분해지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90도로 세우는 게 좋고요. 세 번째, 칼날의 방향입니다. 칼날의 방향이 반드시 자르는 쪽으로 이렇게 일직선이 되어야 돼요. 이게 삐뚤어진 상태에서 긋다 보면 칼날이 부러지는 수도 생기겠죠. 그러니까 그걸 주의해서 일직선으로 쭉 자릅니다. 될 수 있으면 칼날은 땅에서 90도로 만들지만 이렇게 세우시는 건, 세워서 자르는 건 추천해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칼날이 이렇게 서 있을 때 자르게 되면 종이가 지저분하게 잘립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칼날, 이 수평이 되는 이 부분의 각도, 이 부분의 각도가 종이와 아주 많이 붙어 있는 게 좋습니다. 물론 다 붙어버리면 자르기가 <laughs> 힘들죠. 하지만 자를 때는 반드시 각도를 너무 이렇게 세우지 말고 낮춰서 집중해가며 선을 따라 손을 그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 잘리게 되어 있죠. 그렇죠? 곡선을 자를 때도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쭉 한 번에 자르면 편하게, 한 번에 자르면 좋겠지만 그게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저처럼 중간에서 시작을 해서 각도를 줄여가면서 외곽선을 따라서 천천히 자르면 됩니다. 그렇죠? 이만큼 자랐죠? 반대쪽으로 살짝 돌려서 이렇게 부드럽게 선을 따라서 잘라줍니다. 예, 잘라졌네요. 그렇죠? 자, 이렇게 종이를 잘라봤는데요. 보시면은 약간 끝부분이 하얗죠? 예, 이런 부분들은 본인이 자르고 난 다음에 조금씩 다듬어서 이렇게 잘라주면 더 좋습니다. 그런데 그래도 이 옆면이 하얗게 보이는 거, 예, 이 부분은 제가 다음번에 설명을 해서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나씩 잘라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곡선이나 작은 부품은 아트나이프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자르면 아주 쉽게 잘립니다. 예, 본인이 집중만 하면 얼마든지 이런 부품들 곡선이 있다 하더라도 자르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직선으로 큰 부분, 예, 이런 부분들은 사실 자를 대고 그으면 좋은데요. 자를 대고 그을 때 아트나이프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트나이프의 날이 아래쪽으로 굉장히 긴 날이기 때문에 이 날면이 칼날을 타고 위로 올라오기가 아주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 아트나이프보다 자를 대고 그을 때, 아까 봤던 자를 대고 그을 때는 될 수 있으면 이런 커터칼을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커터칼을 이용하실 때는 마찬가지 요령이에요. 똑같이 합니다. 근데 이 커터날은 끝을 잡고 대고 똑같은 방향으로 그은데 이 쇠자가 속이 비치질 않아요. 그래서 얼만큼 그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더 깊게 자르지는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러지 않고 이쪽으로 봐서 안 보이죠? 그러면 종이를 돌려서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대면 속이 안 보여도 상관이 없죠. 그죠? 이렇게 돌려서 자릅니다. 이 자를 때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세우지 말고 약간 눕히고 지금 진행 방향대로 칼날을 움직여주면 좋은데요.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은 이 밑에 있는 종이도 진행 방향대로 돌려서 자르면 좋다는 거. 이렇게 진행 방향이 이렇게 꺾여져 있는데 이렇게 자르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죠? 항상 자기 몸쪽으로, 진행 방향은 자기 몸쪽으로 당겨서 돌려서 종이를 놓고 자를 대고 이렇게 긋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종이를 간단하게 잘라 봤는데요. 자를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칼날의 각도를 잘 생각하시고 집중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진행 방향 쪽으로 종이를 잘 돌려서 자르면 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곡선이나 이렇게 자가 필요 없는 부분은 아트나이프를 이용하시면 아주 편하게 자르실 수 있고, 그렇지 않고 자를 대고 그으셔야 할 때는 이런 커터칼을 이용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다는 거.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를 대고 칼질을 할 때는 이런 스틸자가 좋다는 거. 요로만큼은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고슴도치를 다 만들면 좋겠지만 너무 지루해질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거 말고도 칼금 긋는 방법, 접착하는 방법, 여러 가지를 또 제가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으니까요. 이 고슴도치는 차근차근 한번 만들어가는 걸 그렇게 보여드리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은 이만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해 드린 거 잘 생각하면서 한번 고슴도치나 혹은 다른 거 도면 혹시 구하실 수 있으면 찾아서 만들어 보시는 걸 권해드리고 싶네요. 종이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대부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